예, 안녕하세요. 날이 굉장히 덥네요. 예, 그리고 주말이네요. 예. 제가 지금 영상을 킨 거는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복합적으로 영상을 켰고요. 뭐 심각한 건 아니고요. 네, 뭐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뭐 여러분도 익히 아시는 유명한 뭐 유튜브 채널 있잖아요. 워크맨이라고. 거기 보니까 이제 썸네일에 보니까 넌 힐링, 난 킬링 딱 이렇게 하는데, 저도 그때 제가 그 멘트를 했었잖아요. 5월 12일 날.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힐링, 나한테는 킬링. 라임 지렸고요. 예.
보시는 시청하시는 분들은 힐링, 저는 킬링. 그런 부분이 멘트가 겹치는 거 보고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제가 지금 구독자가 36명이고 그 영상 조회수가 72회인가 되는데, 아무튼 뭐 그분들도 이제 아이디어 짜시느라고 엄청나게 서칭을 하겠죠. 예. 그래서 뭐 우연의 일치겠지만, 되게 그 썸네일 보는 순간 제가 이미 말을 내뱉었던 그건데 그 썸네일에 딱 있으니까, 비슷하게 있으니까 되게 재밌었고, 하나는 제가 갔던 이제 여행지 중에 이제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이제 정보, 저도 뭐 궁극적으로 이제 수익이 목적이지만 어쨌거나 정보 제공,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연의 일치겠죠. 근데 이제 어떤 이제 분들이 이제 여행을 이제 시작하셨는데 저처럼 비슷하게 마치 여러 번 갔다 온 것처럼 이렇게 그곳을 찾기가 좀 애매한데, 물론 뭐 그렇겠지만 여하튼 뭐 제 생각으로는 제 영상을 좀 참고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가는 경로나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뭐 좋다 이거예요. 예, 뭐 좋은데 그거죠. 요지는 만약에 제 채널을 지금 뭐 수면 위에 올라오지도 않고 어떻게 우연히 보고서 뭐 참조를 하셨다면은 댓글이라도 좀 잘 봤다, 정보 잘 이용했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참 보람될 것 같아요. 저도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제 채널의 방향성이 관한 건데, 저도 그때 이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했었는데, 자존심이라면 자존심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욕심? 이런 게 있었던 게 뭐냐면은 스스로 채널을 키우고 싶었고, 지금 구독자가 36분밖에 안 되고, 제가 그때 강원도 편에서도 거론을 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해당 여행지마다 이제 만나시는 분들, 그때그때 만나시는 분들을 이제 홍보를 해서 이렇게 시청자로 이제 구독을 유입하려고 했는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제가 이제 사람들을 이제 피해 다니고 사람들이 없는 시간대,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 뭐 이런 식으로 찍다 보니까 그냥 동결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시청 그 구독자 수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이제 전투적으로 이제 뭐 진짜 싫었지만 잘 나가시는 유튜버 분들 가서 댓글 러쉬를 할 거예요. 이제부터. 예, 저도 이제 죽기 살기로 그렇게 할 거고, 영상을 뭐 보지도 않고 댓글을 남기는 그런 뭐 파렴치한 짓은 안 할 거고, 지금 제 이 계정 이외에도 구독용으로 쓰는 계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미 다 유명 유튜버들 업로드 하시는 것도 다 보고 있고, 이미 제가 뭐 이제 이벤트 행사 그런 일을 했으면은 지금 현업을 하고 있었으면은 지금은 이제 유튜브 여행 유튜버를 이제 업으로 하다 보니까 이벤트 행사 쪽을 만약에 지금까지 했고 이전에 제가 여행 유튜버를 시작을 했다면 단시간 내에 뭐 시청자 뭐 구독자 1000명은 금세 달성을 했겠지만 뭐 이미 지난 일이니까 이제부터 새롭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이제 주말 내에 공주를 다녀온 거 6월 16일에 다녀온 영상을 다 업로드 하려고 해요. 오늘 일요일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공산성 영상 하나, 그 다음에 청벽산 일몰 영상 하나, 이게 두 가지가 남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빠르게 업로드를 하고 이제 내일 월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여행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예, 논산하고 부여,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일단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도 이 이벤트를 계속 안 했었죠. 예. 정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려요. 네, 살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I feel nice.